국가별로 개인주의가 뚜렷한 나라도 있고 집단주의가 뚜렷한 나라도 있는데 이것도 뉴런과 같은 생물학적 원인이 있을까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우리가 흔히 이제 동아시아 사회는 뭐 전 집단주의적이고 또 뭐 유럽 사회, 이제 서양 사회는 더 개인주의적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실 그 차이는 아주 작아요. 아주 작은데 작은 차이를 우리가 또 크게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또 그런 차이가 전혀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흥미롭게도 최근에 진화인류학자 연구에 따르면 감염병의 유행과 그리고 집단 간의 갈등이 이 집단주의와 개인주의에 영향을 미쳤다는 주장들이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 상황이 이제 벌어지고 감염병에 많이 시달리게 되니까 우리가 좀 집단주의적으로 흐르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서로 나누어져 가지고 집단에서 말하는 방역 조치들을 최대한 잘 지키고 잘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욕하기도 하고 비난하기도 합니다. 집단은요, 외부에서의 큰 위협이 오면 더 똘똘 뭉치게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개인의 창의성과 자율성이 더 폭넓게 보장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만약에 감염병이 크게 오랫동안 유행하게 된다면 세상은 좀 더 예전보다는 집단주의적이고 보수적인 방향으로 갈지도 몰라요. 물론 아직은 1년 반밖에 안 됐으니까 그런 변화는 없지만 이 양희경 학생이 얘기했던 것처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사회에 대한 입장 자체도 세상에서 들어오는 위협에 따른 반응인지도 모릅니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마이즈마가 냄새나는 나쁜 공기라고 저술되어 있는데 과거 선배 의사들이 감염병에 걸린 환자에게 맑은 공기, 즉 프네우마가 있는 시골에서 요양하도록 했던 것도 정신적으로 환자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코로나 치료제가 나온다면 환자가 치료제를 처방받고 더불어 프네우마가 가득 있다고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드는 디지털 치료제가 개발된다면 그 효과가 어떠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극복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백신과 항생제죠. 네, 치료제라고 하죠, 우리가. 그런데 코로나19가 왜 생겼는지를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너무 모여 살고 또 건강하지 않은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가축도 키우고 너무 많은 곳에 밀집 사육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더러운 환경, 즉 인간의 건강에 유리하지 않은 환경을 바꾸지 않으면 제2, 제3의 코로나19는 또 생길 겁니다. 즉 미아즈마, 프네우마, 그리고 생의학적 의학 간의 충돌은 사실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층위에서 세상을 개선해야 되는지에 대한 둘 다 정답일 수도 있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이제 의학의 신 아스클레피우스는 각각의 개인의 병을 치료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의사죠. 근데 동시에 감염병을 잘 막고 또 방역 조치를 하고 거리두기를 유지하고 그리고 신종 감염병이 계속 생기지 않도록 세상을 바꿔나가는 건 어떤 면에서 미아즈마를 줄이고 프네우마를 더 이제 많은 그런 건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일 수 있습니다. 바로 히게이아, 위생의 여신이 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개인을 위한 자유와 독립, 즉 의학적 개선과 그리고 집단 전체를 위한 안전과 연대, 복원은 이 서로 두 개를 나눌 수 있는 게 아니라 같이 가야 한다. 이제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야기의 핵심인 것 같아요. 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인구의 증가와 집단의 형성에 따라 감염병이 증가해왔다고 말씀하셨는데, 많은 생물들이 등장하고 멸종했듯이 인간도 점차 줄어 집단이 사라지게 된다면 사람들 간의 연대 또한 어느 정도 줄어들고 집단 면역도 사라질 것 같은데, 그때가 되면 감염병 또한 진화를 멈추고 줄어들까요? 아니면 이미 충분히 진화하고 다양해진 바이러스 으로 그 바이러스들이 계속해 진화하고 늘어나게 될까요?
이건 아주 어려운 질문이에요. 우리가 이제 진화의학에서 다루는 얘기인데, 이제 병원성 균형 이론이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 몸에 감염이 되는 병원균 입장에서는 숙주가 아프고 죽는 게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숙주가 오래오래 살아남아야 자기도 오래 살아남을 수 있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서로 독성은 낮아지고 저항력은 높아지면서 균형을 이루게 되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야생동물들은 인간만큼 심각한 감염병에 많이 걸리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독특한 상황이 벌어진 거죠. 바로 인간이 너무 좁은 곳에 많이 모여 살게 되는 상황이라는 게 독성이 심하고 감염성도 높고 병원성도 높은 감염균이 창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다시 구석기 시대로 돌아가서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그리고 지금 70억에 달하는 인구가 다시 몇백만 명으로 줄어들자 이럴 수는 또 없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 사회와 또 이 집단, 커뮤니티가 만들어낸 거대한 이득을 계속 유지해 나가면서도 동시에 이것들이 불러온 악영향, 부작용들에 대해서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해결책을 찾는 가장 핵심에는 바로 아까 말했던 안토니오 다마지오가 말했던 인간 마음속에 있는 신경계, 즉 나와 남을 구분할 수 있고 세상에 대한 표상을 만들 수 있는 높은 수준의 인지기능, 그것을 뒷받침하는 뇌가 있습니다. 아마 이제 학생 여러분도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이러한 두 가지 이제 압력을 다 해결할 수 있고 두 가지 과업을 잘 슬기롭게 조화 이룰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줄 수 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나와 다른 것을 맞닥뜨리면 거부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셨는데, 현대의 광범위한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그들의 문화와는 꽤나 다른 우리나라의 문화를 비교적 쉽게 받아들이고 더 나아가서는 열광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인간은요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동시에 이제 나와 또 우리와 다른 문화에 대해서는 배격하고 좀 거부하는 반응이 있죠. 바로 구한말에 이제 위정척사 운동 같은 것들이 그런 거예요.
두렵거든요. 나와 다른 것들을 받아들이는 게. 하지만 동시에 한편으로 호기심이 있습니다. 새로운 곳으로 가고 탐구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호모 quaerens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아마 알 거예요. 맨날 먹는 음식, 김치찌개, 또 우리가 좋아하는 된장찌개 좋죠. 그런데 동시에 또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이국적인 음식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문제는 이 두 가지 사이의 균형이 감염병이나 외부의 위협 같은 상황에서 한쪽으로 확 치우쳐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마 학생은, 특히 젊은 사람들은 이제 새로운 것에 대한 관심도 많고 호기심도 많습니다. 그리고 쉽게 도전하고자 하는, 웬만하면 도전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있죠. 하지만 감염병이 계속 유행하게 된다면, 그래서 우리가 외국에 여행도 못 나가게 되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어려워지게 된다면 이러한 자유롭고 독립적인 세상이 좀 큰 장애물을 가지게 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코로나19를 빨리 극복해야 되는 이유라고 할 수 있죠. 아주 중요한 문제의식입니다. 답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고민하고 찾아나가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박사님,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네, 2년 정도 친구들하고 잘 어울리지 못하고 좀 놀지도 못하고 그래서 좀 많이 답답하고 힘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작년부터 지금까지 서울대에서 계속 다 비대면으로만 수업하고 있어서 힘들어요. 학생들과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싶고 대화도 하고 싶은데. 하지만 여러분들이 각자의 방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그러한 과정들이 쌓이고 쌓인다면 결국 다시 우리가 예전처럼 만날 수 있는 세상을 좀 더 빨리 앞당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고등학교 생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기 희망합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